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화, 심리, 사회, 연애 현상을 알려드리는 상담심리학 박사 권영찬 교수입니다. 오늘은 이 친, <laughs> 아, 이 친구를 소개하려면요 자꾸 웃음이 나와요. 그냥 얼굴 보니까 샤방샤방한 거예요. 얼굴 보니까 너무 예쁜 거예요. 상큼한 거예요. 그래서 이 친구를 제가 노래하는 철학자라고 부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불러요? 라이브의 황제, 트로트의 황제 이찬원입니다. 야, 어제 제가 아침 일찍 시켰는데 벌써 왔습니다. 자, 제가 무거우니까 잠깐 보여드릴게요. 황칠 막걸리. 와, 이게 사만 사천 원이야. 이 정도면 괜찮죠? 어제 아침 일찍 시켰는데 오늘 왔습니다. 자, 딱 보니까요, 스무 병이 들어있어. 그 중에 요게 딱 해서 요게 이렇게 황칠 막걸리 돼 있습니다. 요게 이제 라벨링을 하잖아요. 그럼 이제 여기 이천 원에 얼굴이 들어가겠죠. 그래서 이천 원에 황칠 막걸리 이렇게 되겠죠. 야, 아주 좋습니다. 일단은 제가 딱 보니까 죄송합니다. 저도 이제 노안이 와서 <laughs> 천년의 신비 황칠, 천년바위도 생각나고요. 그리고 진또배기도 생각나고, 역시 노래하면은 이찬원의 노래가 천년을 정말 가는 노래 아니겠습니까? 천년에 한번 태어날까 말까 우리 이찬원. 자, 약간 새콤한 맛은 풍부한 유산균과 황칠 성분인 사포닌 맛입니다. 네, 여기 보니까 알코올 육 도예요. 칠백오십 밀리리터, 황칠나무 발효 추출물 일 퍼센트, 황칠나무 줄기 십 퍼센트. 오, 많이 들었네. 여기 뒤에 보니까 황칠나무 발효 추출물 여기 딱 보여요. 네, 보이세요? 네네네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번. 네, 이렇게 한번 돌아가면서 여기 황칠 막걸리. 아유, 세순천 영, 양조 영농조합. 네, 야, 황칠 천년의 신비. 약간 새콤한 맛은 풍부한 유산균과 황칠 성분인 사포닌 맛입니다. 이제 여기에, 여기에 이제 이찬원님 사진이 들어가는 거예요. 유통기간은 구월 십칠일 제조했고, 어휴, 어제 제조하자마자 바로 왔어요. 그리고 시월 십육일까지 딱 한 달입니다. 한 달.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 요거 딱 사셔갖고 김치냉장고나 냉장고에 넣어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진이 어디 붙을 것 같으세요? 제가 일단 여기 전면에 붙겠죠? 이찬원님이 빵긋 웃는 사진을요. 네, 요거 맛이 어떤지 제가 잠깐, 네. 그리고 이제 제가 촬영하면서 배운 건 뭐냐면요, 여기 바닥에 있는 거 이렇게 기포를 딱 하잖아요. 예. 그럼 여기를 눌러주세요. 눌러주면은 이게 이렇게 꽉꽉 눌러주세요. 이렇게 눌러주면은 좀 나오는 게 덜하더라고요. 한번 저희 맛을 보겠습니다. 아우, 지금 굉장히 시원한 상태예요. 여기 보니까 얼음팩이 이렇게 큰 게, 아이스팩이 두 개가 담겨져 와 있어요. 그리고 스무, 스무 개 황치 이렇게 옵니다. 와, 사만 사천 원이면 넉넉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시월 오일날 또 시킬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 웬만한 분들은요, 시월 오일 시키세요. 그리고 혹시 이 맛이 궁금한 분, 뭐 어차피 계약했으니까 이제부터, 아, 요것도 안 올라오네. 씨앗이가 잘 돼 있습니다. 제가 한번, 네, 한번 딱 조금만 맛을 한번 볼게요. 네, 제가 막걸리 소믈리에처럼 제가 또 여러 가지 식육 아카데미를 많이 다녔거든요. 그래서 요거, 네, 요거 직접 제가, 네, 구매해 봤습니다. 자, 맛을 한번, 네, 옛날에 그 찌그러진, 예, 그릇에다 먹어야 되는데 그냥 요거, 네, 아, 벌꿀이 들어가서 좀 달콤한 맛이 나면서도 사포닌의 쌉싸름한 맛, 그리고 유산균까지 들어가 있다 했어요. 아우, 좋네, 좋네. 예? 권 교수님, 낮에 막걸리 드시면 어떻게 해요? 낮술 먹으면 엄마 아빠 못 알아본다는데 걱정하지 마세요. 아버지 이천일 년도에 돌아가셔서 이제 엄마밖에 없어서 한 분은 구분 안 돼. 요거 그냥 소믈리에처럼 시음하는 거. 음, 저 예전에 막걸리 공장에서 일했는데 일할 때는 싫었는데 이 향 맡으면 되게 좋아요. 음, 이게 황칠의 향에다가 음, 벌꿀 향도 좀 나고요. 아, 맛있는데요? 이야, 이거 대박 나겠는데? 네, 대박 날 것 같아요. 아, 이거 한 입 먹어서 모르겠는데요? 한 입 더 먹어봐야겠네. 아, 내가 볼 땐 깍두기가 있어야 되는데 이거 한 입 먹어서 모르겠어요. 잠깐만. 네. 아, 이거 맛이 좋은데 한 입 먹어갖고 이거 무슨 맛인지 이거 모르겠는데? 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어, 좋다. 풍악을 울거라. 이찬원의 진또배기를 틀거라. 아니면은 이찬원의 천년바위를 틀거라. <laughs> 뭐 막걸리 안주하면요, 두부김치 아니면은 어, 총각무. 네, 저는 여기에다가 족발 먹는 것도 좋아하는데, 아, 오늘 또 그러고 보니까 또 족발 하나 좀 사올까요? 어우, 맛있다. 근데 일반 막걸리보다 세지 않아요. 육 도인데 세지 않고 맛있어. 야, 이거 잘 팔겠는데? 이렇게 좋은 거를 구월 이십삼일 날 대표님이 광고 빨리 하시고, 그래야지 우리 추석에, 네? 할 텐데, 제수용으로도 쓰고, 친척끼리 모여갖고, 예. 근데 저는 좀 성격이 급해갖고 어떤 맛인지 궁금하고 도대체 어떤 막걸리 이게 우리 이찬원님이 맡았을까? 네. 잠깐 공정 보여드려요. 제가 보니까 영상을 하나 구해왔거든요. 유튜브에 있는 거. 잠깐 보시고, 네. 아우, 맞췄다. 맞췄다. 이제 요거 핑계대고 오늘 모든 건 아내한테 다 맡겨야지. 네. 아유, 우리 찬원이 보고 싶다. 찬원님 보고 싶어요. 예? 취했냐고요? <laughs> 에이, 뭐, 여기 한 입 먹고 못 취해요. 네네네. 마지막 소믈리에. 야, 권영찬 소믈리에. 제가 사실은 전국에 있는 막걸리 다 먹어봤거든요. 여섯 시 내 고향 촬영 가서, 아침 방송 촬영 가서. 인정합니다. 전국에 팔도 막걸리 다 맛있습니다. 그 중에 제일은 어디 거다? 바로 이찬원의 황칠 막걸리. 이찬원의 황칠 막걸리. 시월 오일날, 시월 오일날 광고 나가면서 주문 부탁드리겠습니다. 기다리지 마세요. 시월 오일날, 예? 지금 주문 폭주입니다. 따르르르르, 따르르르. 지금까지 권영찬 교수입니다. 이찬원 최고, 이찬원 팬카페 최고, 황칠 막걸리 최고. 사장님 대박나십시오. 이찬원의 황칠 막걸리.